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황칠막걸리 측 갑자기 이찬원과 전속계약 취소 요청, 광고 촬영장에서 이찬원의 태도는 감독님을 깜짝 놀라게 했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황칠 막걸리와 이찬원 측은 기존 계약을 취소하고 새 계약을 진행했다. 이찬원의 강력한 영향력 덕분에 황칠 막걸리는 매출 50배를 달성했다. 이에 황칠 막걸리는 이찬원과 새로운 계약을 제안했다. 새 계약 금액은 기존 계약 금액에 비해 10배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소식, 나태주, 김수찬이 빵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을 꺼냈다. 나태주와 김수찬은 최근 진행된 SBS FIL 외식하는 날 앳홈 촬영에서 텍사스 꽃갈비 바비큐를 빵에 넣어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었다. 바비큐 샌드위치를 먹기 전 나태주는 바비큐를 빵에 넣어 먹으면 정말 최고일 것 같다고 기대에 부푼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김수찬은 빵을 잊었나 본데 빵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다며 둘이 경연 프로그램에서 동시에 빵점을 맞았다. 유일하게 같이 빵점을 맞았다라고 씁쓸한 표정을 지었다. 나태주는 1대1 대결에서 저는 이찬원에게, 김수찬은 임영웅에게라고 설명했고, 김수찬은 그렇게 쌍빵을 당해 놓고서 빵 이야기를 하니 들어갈까 싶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13일 오후 9시 방송. 이찬원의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13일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인스타그램에는 이가수 이찬원이 뛰어난 필체 팁을 공유했다. 이찬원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찬원 저만의 글씨 비법을 공개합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이찬원은 많은 분들께서 제가 글씨 쓰는 모습을 좋아하시더라. 제가 어렸을 때 서예를 배웠다. 한글이나 한자를 좀 쓰나 보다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이어 매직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와 경조사에 많이 쓰는 한자를 거침없이 써 내려갔다. 그는 요즘엔 봉투가 좋아서 다 쓰여 있는데 저는 희한하게 그게 싫다. 제가 빈 봉투에 직접 써서 간다. 아버지한테 배웠다고 말했다. 이어 한글 연습으로 자신의 사인을 적고는 제가 글씨를 예쁘게 쓰려고 노력한 계기가 있다. 알림장을 어머니가 보시고 글자를 너무 못 쓴다며 놀라셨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따라 쓰기 연습을 시키셨다. 1년 했더니 초등학교 때 글씨가 지금 이 글씨가 됐다고 고백했다. 필체 연습 팁도 공유했다.
그는 제 글씨체의 특이점은 꺾어쓰기다. 글씨를 잘 쓰려면 꺾어쓰기를 생활화해야 한다. 두 번째는 이응을 잘 써야 한다. 세 번째는 위에 오는 치읓, 히읗, 티읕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고 쓰시면 된다. 제 생각에는 따라 쓰기를 많이 하면 좋다고 조언했다.